오디오북 시작하겠습니다. 제5장 각 파동의 특징. 오늘은 A, B, C, X파동에 대하여 진행을 하겠습니다. A파동. 1번 파동에서 출발한 거대한 상승 추세가 막을 내리면 이제는 A파동이 순서를 기다리고 있다. 일반 투자자들은 A파동도 앞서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2보 상승을 위한 1보 후퇴쯤으로 간주하기 쉽다. 그러나 지금까지 이 책을 읽어오면서 엘리어트 이론을 조금이나마 알게 된 여러분들은 이제 A파동을 다시 새로운 상승 국면에 접어들기 위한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앞으로 길고 지루한 하락 국면이 이어질 것을 예고하는 신호탄으로 이해해야 할 것이다. 엘리어트 이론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 파동을 제각각 매겨보기는 하더라도 어느 누구도 자신이 정확하게 파동을 매기고 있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없다는 것이 엘리어트 이론의 맹점 중 하나이다. 나중에 파동이 다 진행된 다음에 보면 누구에게나 1번 파동부터 C파동까지의 움직임이 환하게 보이지만 막상 파동이 진행 중일 때에는 지금이 1번 파동인지 5번 파동인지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B파동인지 정말 오리무중인 것이다. 그래서 아 골치 아파하고 대부분의 끈기 없는 사람들은 엘리어트 이론을 던져버리고 만다. 혹시 이 책을 읽고 있는 당신도 그런 부류의 사람은 아닌가? 만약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얼른 이 책을 던져버리고 중국의 현란한 무술들이 선보이는 무협지나 읽는 편이 100번 나은 선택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 이처럼 어렵고 힘든 이론임에도 불구하고 왜 많은 사람들이 엘리어트 이론을 못 잊어하는 것일까? 그것은 엘리어트 이론이 비록 어렵고 힘든 것이기는 하더라도 알아두기에 충분한 가치를 가지는 이론이어서 아닐까? 다시 A파동으로 돌아가자. 사실 지금의 파동이 A파동인지 아닌지 분간하기는 매우 힘든 일이다. 지금의 파동이 A파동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파동을 한 등급 낮은 파동으로 세분하는 방법이다. 이제 여러분은 충격 파동은 5개의 파동으로 나누어지고 조정 파동은 3개의 파동으로 세분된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이다. 만약 지금의 파동이 단순한 조정 파동이라면 3개의 파동으로 세분되어야 하지만 그렇지 않고 지금의 하락 파동이 5개의 한 등급 낮은 파동으로 세분된다면 이 하락 파동은 상승 국면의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A파동으로 간주되어야 한다. 이 원칙은 꽤 쓸모가 있다.
만약 5개의 파동으로 구성되는 상승 파동이 끝난 다음에 다시 3개가 아니라 5개의 파동으로 구성되는 하락 파동이 뒤를 잇는다면 큰 상승의 흐름은 끝났고 이제는 하락 국면이 시장을 주도하는 장세가 될 것이라는 것이 예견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설령 파동이 3개의 한 등급 낮은 파동으로 구성된다 하더라도 그 파동이 A파동일 수가 있다는 점이 또 한 번 닥치는 난제이다. 설명의 편의를 위하여 우리는 시야를 한 단계 높여서 생각해보자. 먼저 파동의 등급을 현재보다 한 등급 높이면 1번 파동부터 5번 파동까지를 크게 하나의 상승 파동으로 볼 수 있다. 그리고 마찬가지의 논리로 A파동에서 C파동까지도 커다란 하나의 하락 파동으로 생각할 수 있다. 따라서 마치 2번 파동이 1번 파동을 조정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한 등급 높여서 생각한다면 1번 파동부터 5번 파동까지의 상승 추세를 A파동부터 C파동이 조정한다고 생각할 수 있다. 그런데 조정 파동에는 지그재그처럼 ABC 파동의 구성이 각각 5, 3, 5의 파동으로 세분되는 것도 있지만 플랫이나 불규칙 조정은 ABC 파동의 구성이 각각 3, 3, 5의 파동으로 이루어지므로 A 파동은 교과서적인 5개의 파동이 아니라 3개의 파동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이 문제인 것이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만약 A 파동으로 의심되는 파동이 5개의 파동으로 세분되어진다면 이 파동은 A 파동이 될 확률이 매우 높, 매우 높다. 파동과 아울러 전체적으로 지그재그의 조정을 보일 것으로 생각하는 편이 좋을 것이다. 그러나 설사 A파동으로 의심되는 파동이 오직 3개의 파동으로만 구성된다 하더라도 이 파동이 A파동이 아니라고 확언하기는 아직 이르다. 앞서 밝혔다시피 플랫이나 불규칙 조정에서는 A파동이 3개의 파동으로 나타나기 때문이다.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하면 현재의 파동이 A파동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가? 다행스럽게도 엘리어트는 여기에 대해서 앞선 파동들을 세분해보면 현재의 파동이 A파동인지 아닌지 가늠해 볼 수 있다고 하였다. 파동의 세분을 설명을 해보자면 하나의 충격 파동은 두 등급 낮은 파동으로 세분하면 모두 21개의 작은 파동으로 세분된다. 따라서 역으로 이야기하여 21개의 작은 파동이 완성되었다면 이제는 커다란 하나의 상승 파동은 끝났고 A파동으로부터 시작되는 커다란 하락 파동이 시작되었다고 생각해야 할 것이다. 그러므로 파동을 세분했을 때 작은 파동의 숫자가 3개인지 5개인지 살펴보아서 A파동인지 아닌지 알아보기보다는 차라리 앞선 파동의 한 등급 낮은 파동들의 개수를 세어보는 편이 오히려 A파동의 여부를 확인하기 편할 것이다.
B파동. A파동에 의해서 주가가 어느 정도 하락했다고 생각되면 과거 1번 파동부터 이어지던 상승 추세를 잊지 못하던 투자자들은 다시 주가를 끌어올리기 시작한다. 이 파동이 B파동으로 해석된다. B파동은 A파동으로 시작되는 새로운 하락 추세에 반발하여 나타나는 일시적인 상승 추세로서 주식시장에서의 거래량은 그리 활발하지 못하다. 또한 B파동은 일반 투자자들이 아주 속기 쉬운 파동이다. 앞서의 A파동은 파동을 한 등급 낮게 세분하면 3개의 파동으로 구성될 수도 있었고 또한 5개의 작은 파동으로 세분될 수도 있었다. 그러나 B파동은 어떤 경우라도 5개의 파동으로 세분되는 일이 없다. B파동은 반드시 3개의 작은 파동으로만 세분되어야 한다. 그리고 B파동은 앞선 A파동의 형태에 따라 그 움직임을 미리 알아볼 수 있다. 만약 A파동이 5개의 작은 파동으로 완성되었다면 앞으로 이어질 B, C 파동과 아울러 전체적으로 지그재그의 조정을 보일 것으로 예상된다. 그리고 이때 B파동은 A파동 길이의 618만큼 조정되는 것이 일반적이다. 또 B파동에 앞선 A파동이 3개의 작은 파동으로 구성되는 경우도 있을 것이다. 이때는 앞으로 플랫이거나 불규칙 조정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된다. 그리고 앞으로 플랫이 될지 아니면 불규칙 조정이 될지는 B파동이 A파동의 출발점, 다시 말해 5번 파동의 최고점을 넘어서느냐 아니냐에 달려있다. 일반적으로 플랫 조정에서는 B파동으로 형성되는 상승파동이 A파동의 출발점을 넘어서지 않고 대충 A파동의 출발점 근처에서 상승을 멈춘다. 그러나 불규칙 조정이 일어날 때는 B파동의 상승 추세가 A파동의 출발점을 넘어서게 된다. 그러므로 이 경우에는 5번 파동의 최고점이 1번 파동에서 10파동까지의 흐름에서 최고점이 되는 것이 아니라 B파동의 최고점이 전체 흐름 중에서 최고점이 되는 것이다. 물론 보통의 경우에는 5번 파동의 꼭대기가 전체 흐름 중에서도 최고 수준이 된다. 따라서 B파동에 앞선 A파동이 어떻게 세분되는지를 알아보는 일이 매우 중요한 일로 부각된다. 만약 A파동이 5개의 작은 파동으로 세분된다면 B파동으로 인한 상승세는 미미할 것이며 고작해야 A파동의 618 수준에서 그치고 말 것이다. 그러나 만약 A파동이 5개가 아니라 3개의 파동으로 세분된다면 문제는 달라진다. 이제는 앞으로 이어질 조정이 지그재그가 아니라 플랫이거나 불규칙 조정이 될 확률이 매우 높다.
따라서 어떤 경우가 되든지 B파동의 상승세는 최소한 A파동의 출발점 근처까지는 닿을 수 있다. 만약 B파동의 상승세가 A파동의 출발점 부근에서 멈춘다면 앞으로 이어질 C파동과 아울러 플랫 조정을 형성하는 꼴이 될 것이고, B파동의 상승세가 A파동의 출발점을 넘어선다면 앞으로의 불규칙 파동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플랫 조정이 이루어질 때라면 B파동의 길이는 A파동과 거의 비슷한 길이가 되는 것이 일반적이며, 불규칙 조정에서는 B파동의 길이가 A파동 길이의 1.382배이거나 1.236배로 결정되는 것이 일반적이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번의 예외가 있다. A파동이 3개의 작은 파동으로 구성되어서 플랫이나 불규칙 조정으로 이어지는 일이 일반적이기는 하지만 A파동이 3개의 작은 파동으로 구성된다고 해서 다음의 조정이 모두 플랫이나 불규칙 조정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말이다. A파동이 3개의 파동으로 구성되는 조정에는 플랫이나 불규칙 이외에도 삼각형이란 조정도 있다. 삼각형 조정이란 모두 5개의 파동으로 구성되는 조정을 말하는데, 그 5개의 파동을 모두 세분하면 3개의 작은 파동들로 구성된다. 그러므로 1번 파동에서 5번 파동으로 이어지는 커다란 하나의 충격 파동이 완성되고 이어서 조정 파동이 진행된다고 할 때 첫 번째 파동이 3개의 파동으로 구성되고 곧 이은 두 번째 파동이 3개의 파동으로 구성된다고 해서 그것이 바로 플랫이나 불규칙 파동이라고 속단할 수는 없는 것이다. 왜냐하면 3개의 파동 다음에 3개의 파동이 이어진다 하더라도 또다시 333의 파동으로 진행되는 삼각형 조정이 될지 아니면 그냥 플랫이나 불규칙 조정이 되고 말지는 아직 모르는 일인 것이다. 삼각형은 2번 파동에서는 절대로 나타나지 않지만 4번 파동에서는 드물지 않게 나타나는 유형이다. 그러므로 보다 시야를 넓게 두고서 1번 파동부터 5번 파동까지를 한 파동으로 보았을 때 이 커다란 파동은 한 등급 높은 사이클에서는 몇 번 파동에 속하는지 알아두어야 할 필요가 있으며, 마찬가지로 ABC 파동도 크게 보아 2번 파동에 속하는지 아니면 4번 파동에 속하는지 잘 살펴보아야 한다. 이때 하나의 파동으로 묶은 ABC 파동이 2번 파동에 해당된다면 삼각형이 나타날 가능성은 없으므로 앞서 이야기한 바와 마찬가지로 A파동이 3개의 파동으로 구성되면 다음에 이어지는 조정은 플랫이거나 불규칙 조정이 될 것이 분명하다. 그러나 만약 하나의 파동으로 묶은 ABC 파동이 4번 파동에 해당된다면 삼각형이 나타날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한다.
삼각형은 각각 3개의 작은 파동으로 구성되는 파동들이 모두 5개 모인 형태로 형성된다고 하였다. 그런데 각각의 파동들은 서로 618만큼 조정하는 형태로 나타난다. 즉, 첫 번째 파동의 길이가 100으로 완성되었다면 두 번째 파동의 길이는 첫 번째 파동의 618인 618로 정해지고 세 번째 파동은 두 번째 파동의 618, 즉 382로 정해진다. 네 번째 파동과 다섯 번째 파동도 마찬가지다. 또 슬슬 머리가 아파오는 사람들을 위하여 이제까지 설명한 것을 표로 요약하면 다음의 표와 같다. A파동의 세분 5개, 앞으로 있을 조정의 모양은 지그재그, B파동의 길이는 A파동의 618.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A파동의 세분, 앞으로 있을 조정의 모양, B파동의 길이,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할 때 5개는 지그재그 A파동의 618만큼 되돌리고 A파동의 세분을 3개로 할 때 앞으로 있을 조정의 모양은 플랫, 그리고 B파동의 길이는 A파동의 100%, A파동의 세분 3개, 앞으로 있을 조정의 모양 불규칙 조정, 이 경우 B파동의 길이는 A파동의 1.236배 또는 1.382배, A파동의 세분 3개, 앞으로 있을 조정의 모양 삼각형, 이 경우 B파동의 길이는 A파동의 618배만큼 되돌린다. 조정의 네 가지 유형은 지그재그, 플랫, 불규칙 조정, 삼각형이 있다. C파동. C파동은 A파동, B파동, C파동으로 이어지는 하락파동의 마지막 파동이다. 그런데 C파동은 1번 파동에서 시작된 상승 추세가 일단 5번 파동을 마지막으로 하여 완성된 이후에 나타나는 강력한 하락 파동이므로 B파동이 형성되는 것을 보고 혹시나 이전의 상승 추세가 다시 시작되지 않을까 하고 기대하던 일반 투자자들에게는 실망만을 안겨주는 파동이 된다. C파동은 하락파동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 아니다. 오히려 C파동은 A파동으로부터 시작된 오랜 하락 국면을 마감하는 파동으로 인식되어야 한다. C파동이 끝나기만 하면 다시 1번 파동부터 시작되는 상승 추세가 또 한 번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다. C파동은 A파동과 B파동에 이어지는 세 번째 파동인데 세 번째라는 점에서 앞서의 3번 파동과 유사한 점이 많다. 즉 3번 파동에서 거래량도 대폭 늘어나면서 거래도 활발하게 되고 주가의 상승폭도 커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C파동이 진행될 때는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것은 물론이며 주가의 하락폭도 또한 크다.
C파동은 움직임이 매우 강력하므로 종종 A파동의 최저점을 통과하여 하락하는 일도 발생한다. 이러한 형태를 전통적인 패턴 분석 기법으로 살펴보면 5번 파동과 A파동으로 구성되는 머리를 중심으로 하여 head and shoulder형으로 형성되는 것으로 볼 수 있다. <clears throat> 삼각형의 조정을 나타내는 때를 제외한다면 ABC 파동으로 구성되는 전체의 조정 패턴이 지그재그가 되건 flat이 되건 아니면 불규칙 조정이 될 때라도 C파동은 세분하면 예외 없이 모두 5개의 한 등급 낮은 파동으로 구성된다. 그것은 앞서 C파동이 충격파동이라는 논리와도 일치한다. 모든 충격파동은 5개의 파동으로 구성된다는 것을 잊지는 않았을 것이다. C파동은 모두 몇 개의 작은 파동으로 구성되는가? 5개. 그리고 C파동이 끝난 다음에 나타날 1번 파동은 모두 몇 개의 파동으로 세분되는가? 역시 5개. 즉, 5개의 파동으로 구성되는 한 파동이 완성되고 다시 5개의 파동으로 구성되는 파동이 앞서의 파동과는 반대 방향으로 형성된다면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추세가 전환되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다. 그리고 ABC 파동이 지그재그의 형태로 진행될 경우 C파동의 길이는 A파동의 길이와 거의 비슷한 길이로 형성되며 A파동의 바닥보다 현저하게 하락한 꼴로 나타난다. 또한 flat의 경우는 C파동의 길이가 A파동과 비슷하게 결정되지만 종종 A파동보다 조금씩 길게 나타나는 때가 많다. 다시 말해 C파동이 A파동의 바닥보다 조금 더 하락한 형태로 나타난다. 그리고 불규칙 조정이 일어날 때에는 C파동이 반드시 A파동의 바닥을 현저하게 지나 하락한다. 이 경우 일반적으로 말해 C파동의 길이는 A파동의 길이의 1.618배만큼으로 결정된다. X파동. 조정에는 지그재그나 flat 또는 불규칙 조정같이 단순한 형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종종 두 개의 지그재그가 연이어 결합된다거나 혹은 flat과 지그재그가 서로 결합된 형태로 나타나기도 하는 등 복잡한 모양을 띨 때도 많다. 이때 두 개의 조정 패턴을 서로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X파동이다. 즉 X파동은 지그재그와 지그재그 사이에 나타나기도 하고 이중 지그재그라고 한다. Flat과 flat 사이에 나타나기도 한다. 이중 flat이라고 한다. 이 X파동은 세 개의 파동으로 구성되는 것이 일반적인 현상이긴 하지만 조정의 패턴이 복잡한 형태로 나타낼 때는 아주 드물게 삼각형의 형태를 띠기도 한다.
요약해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A파동. A파동은 이제까지 이어지던 커다란 상승 추세를 조정하는 첫 번째 하락 파동이다. 만약 5개의 파동으로 구성되는 상승 파동이 끝난 이후에 다시 5개의 파동으로 구성되는 하락 파동이 이어진다면 이 하락 파동은 단순한 조정 파동이 아니라 앞으로 커다란 하락 국면을 예고하는 A파동인 것으로 간주되어야 한다. B파동. B파동은 일반 투자자들로 하여금 상승 추세가 재개된 것으로 오해하기 쉽게 만든다. 그러나 B파동은 주식은 매입하기보다는 오히려 5번 파동이 진행될 때 미처 처분하지 못한 주식을 매도할 절호의 기회로 인식되어야 한다. 조정의 네 가지 유형에는 지그재그, 플랫, 불규칙 조정, 삼각형이 있다. C파동. C파동은 주가가 혹시 더 상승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무산되는 파동이며 따라서 하락의 속도도 빠르다. 그리고 전통적인 패턴 분석 기법의 측면에서 본다면 C파동은 5번 파동을 머리로 한 head and shoulder 패턴을 형성하는 것으로 인식될 수 있다. X파동. X파동은 두 가지 이상의 조정 패턴이 서로 결합되는 형태인 복잡한 조정 패턴이 나타날 때 두 조정 패턴 사이에 나타나는 파동이다. A파동의 세분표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A파동의 세분에서 5개로 세분을 할 때 앞으로 있을 조정의 모양은 지그재그, 이 경우 B파동의 길이는 A파동의 618, A파동의 세분을 3개의 경우 앞으로 있을 조정의 모양은 플랫, 이 경우 B파동의 길이는 A파동의 100%, A파동의 세분을 3개로 할 때 앞으로 있을 조정의 모양이 불규칙 조정인 경우, 이 경우 B파동의 길이는 A파동의 1.236 또는 1.382배, A파동 세분을 3개로 할 때 앞으로 있을 조정의 모양 삼각형일 경우, 이 경우 B파동의 길이는 A파동의 618. 이상 5장 각 파동의 특징 파트를 마치겠습니다.